아! 아! <laughs> 나 여기 가시 못 봤네?
강력 뭐야 애쉬 뭐야? 너 뭐야? 아 뭐야 무빙 이 새끼 무빙 뭐야? 뭐야 이거 페이커인데? 아니 <laughs> 아니
발라버렸어. 이미 돌이킬 수 없습니다, 님들. 지금 와서 후회해도 소용없어요. 확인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! 누가 하자 그랬어? 누가 하자 그랬냐고, 이거. 어떤 녀석이야, 이거.
오, 근데? 아!
아! 야! 와! 씨!
그 센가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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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매핑 그거 좀. 어? 와! 야! 뭐야, 또 나왔어, 또 나왔어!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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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아, 이게 다 실패하네. 아. 아니, 하나 안 뜨나? 떴다.
아, 목 아파. 그만! 그만! 목 아파! 약제사! 뭐야! 약제사! 하루 4장!
아, 망했다! <laughs> 타짜 날라갔어! <laughs> 타짜 둘 다 날라갔어.
다 깼네.
그럼 아무것도 안 나온 게 아니야.
어, 뭐야? 오늘 각성한 주문이었잖아. 뭐야? 또는 그 반대로 하는 거야.
너 병신이야 혹시?
왜 그래?
확인해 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어!
메타에 맞게 입고 다니는 거예요. 동네 메타에 맞게. <laughs> 이런 들이 존나 안 올랬네. 저거 뭐야?
아, 지금 물리하겠습니다. 아니. 뭐야 이게?
까봄. 아니야, 어?
오! 결합된 만호 목걸이. 일치배 모능. 지능 2tier면 아무 의미가 없는데. 제작이란 건 흐름입니다. 이거 이번에 오른쪽이다.
뭐 6링크에 옵션 하나 옮겨볼까요? 내 6링크 어디 갔냐? 아니, 옵션은 또 어디, 아, 야!
어, 저거 그거 아닌가? 아, 뭐야 진짜 미치겠다. 뭐야? 헉! 어머나 세상에 뭔 일이야?
여기가 중요한 종이들 잘 파쇄한다고
아니에요. 하나, 둘, 셋. 둘, 셋. 아, 뽀지 준다고요? 이걸로 다 도박할게요. 하나, 둘. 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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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리리, 시리리, 꺼, 꺼.